북한이 노린 건 방첩사 문건이었습니다. 그걸 위해 보낸 해킹 메일이 12만 6천 통. 수신자는 국내 1만 7천 명. 시기는 12.3 비상계엄 사태 이후입니다. 경찰이 조사했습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1월까지 서버 기록 추적 끝에 북한 해킹 조직이 배후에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메일 안에는 이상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페이지를 폐지, 동작을 기동. 북한에서만 쓰는 어휘들이 그대로 쓰였습니다. 메일 내용도 교묘했습니다. 정세 전망, 운세 예측, 이런 문서처럼 꾸며져 있었고 링크를 클릭하면 포털 로그인 화면처럼 생긴 가짜 피싱 사이트로 연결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그 정보는 그대로 북한 해킹 조직으로 넘어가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120명이 당했습니다. 피해자는 그 사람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연락처, 메일, 파일까지 연결돼 지인에게까지 피해가 퍼질 수 있습니다. 경찰은 강조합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메일은 절대 열지 마십시오. 특히 첨부 파일, 링크 클릭은 한 번만 해도 모든 정보를 털릴 수 있습니다. 북한은 이렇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아직도 아니한 건 아닐까요?